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요리 보고 보고 또 보고 제품을 보다 꼼꼼하게 리뷰하는 줌마렐라 이지영입니다.
조리보고. 네, 된장찌개 같이 고소한 남편 개그맨 정범균입니다.
네, 범균 씨. 어, 범균 씨라면 이렇게 지어 드실 것 같은데 혹시 현미밥 지어 드세요?
현미밥은 와이프가 기분 좀 해줘요.
<laughs>
네, 와이프가 저에게 사랑의 눈빛을 보내면 다음날 해주기도 하는데, 근데 아무래도 아이를 키우다 보니까 쌀밥처럼 좀 부드럽기보다는 현미에 좀 거칠거칠한 때문에 아이들을 조금 먹기 힘들어할까 봐 와이프가 좀 덜 해주는 경향이 있어요.
음? 음? 네. 맞습니다. 이 현미밥 하면 영양소는 풍부하지만 맛과 식감 때문에 꺼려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오늘 저희 줌마렐라에서 준비한 제품은요, 이 맛과 식감을 모두 잡은 제품입니다. 바로 김연도 오색 현미입니다. 횡성 광명원의 김연도 오색 현미, 과연 어떤 제품일까요? 열어볼까요? 어, 이렇게 진공 포장된 오색 현미가 열여섯 봉지네요.
와, 네, 오, 오백 그램씩.
네, 현미 사십 퍼센트, 찹쌀 현미 이십 퍼센트, 흑미 십오 퍼센트, 녹미 십오 퍼센트, 찰흑미 십 퍼센트.
네, 네.
이거는 뭘까요? 어, 꽤 묵직하거든요?
저도 아까 요게 궁금했는데 한번 열어볼까요?
네. 네.
어? 어?
솥이잖아요, 솥! 솥!
소치네.
야, 세트네요, 세트.
야,
음? 일 점 오 리터에 무려 국내산입니다.
네. 오.
사실 이런 가마솥 국내산 요즘 좀 찾아보기 힘들잖아요.
아, 그리고 이런 밥을 먹으면 정말 집에서 대접받는 느낌이 나잖아요.
음? 그러니까 바로 전통의 방식으로 한번 드셔보세요 라는 마음이 담겨있는 그런 구성이었습니다.
야, 이거 구성만 봐도 이미 기분이 좋아지게.
네.
집에서 내가 택배를 딱 시켰는데 이렇게 온다?
네.
아, 그날은 생일이죠.
네. 과연 맛은 어떨까요? 우리 소비자 큐 앤 에이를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네, 첫 번째 소비자 큐 앤 에이는 이 김연도 오색 현미의 맛과 식감에 대한 질문이었습니다.
네, 한번 열어볼까요?
네.
네.
아, 확연히 다른 한 가지가 쌀 알들이 되게 예쁘죠?
네.
온전하다고 얘기를 해야 되나요?
네.
하나하나가 부스러진 게 거의 없어요.
오색하다라는 표현이 딱 맞게 다양한 색상으로 진짜 너무 잘 돼 있고,
네. 이게 왕겨만 벗겨낸 거잖아요.
네.
그래서 거칠어야 하는데 저는
가칠가칠한 느낌이 없어요.
먹어볼게요.
네.
음.
어때요?
왜 이렇게 이것도 맛있죠?
어, 저, 그래요?
<laughs> 어?
어, 나 한번 먹어봐야지.
음. 음. 맛있죠?
음, 고소하네요.
음. 음.
생각보다 손이 가는데?
음.
음, 그러면 현미밥은 과연 어떻게 돼 있느냐?
음. 그렇죠.
저희가 바로, 어우, 오, 뜨거워, 뜨거워, 뜨거워.
오, 따뜻해. 따뜻해. 사실 이 현미는 영양소가 어마어마하잖아요.
네, 그렇죠.
흑미에는, 흑미에는 안토시아닌, 그리고 홍미에는 또 폴리페놀이 들어있어서 이 밥 한 그릇에는 영양소가 가득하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한번 열어볼게요. 짜자잔.
어, 빛깔 봐요.
네, 어머.
어, 빛깔 너무 좋다. 어,
아유, 맛있다. <laughs> 진짜.
그래요?
응. 음.
음, 식감 좋다.
응.
기본 쌀밥만 하면 부드럽긴 하지만 재미가 없잖아요.
맞아요. 음.
다 똑같으니까. 근데 오색 현미라서 식감이 부드러웠다가 찰졌다가 다양한 맛이 있어서 씹으면 씹을수록 담백해요.
맞아요. 근데 보통 현미하면 식감 때문에 꺼려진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저는 식감 때문에 또 먹고 싶어요.
음, 맞아요.
아주 미세하게 현미, 홍미, 녹미, 이 찰흑미의 맛이 다른가 봐요.
네. 음.
다양한 맛이 느껴지죠?
처음에는 홍미가 나요. 네. 제 혀에서 느꼈어요.
네.
처음은 홍미예요.
네, 그 다음에.
중간쯤에 백미가 쫙 와요.
네.
백미가 쫙 왔다가 마지막 흑미로 마무리가 되네요. 정말 입안에서 풍미 장렬.
<laughs>
어,
네, 두 번째 소비자 큐 앤 에이는 이 김연도 오색 현미를 활용한 간단 요리를 궁금해 하셨는데요.
네.
저희가 아주 간단한 요리 두 가지를 준비해 봤습니다.
아, 어제도 먹었던, 예, 유부초밥이에요.
네. 유부초밥 그리고 비빔밥.
네. 아,
음, 그냥 활용도가 가장 쉬운 거죠.
그죠? 맛을 볼게요.
맛있어.
맛있어요?
음.
아, 맛이 없을 수가 없지.
음. 와, 내가 유부초밥에 너무 백미만 있으면 그, 알죠?
음.
그 식감이, 뭉개지는 식감이 너무 싫잖아요.
왜? 밥알이 조금 시간 지나면
음, 떡처럼 되는 경우가 많은데 얘는 그냥 하나하나 살아있어요.
오히려 밥알이 힘이 있으니까 유부에서 나오는 그 맛하고 더 잘 어울려요.
네. 김밥 만들면 되게 예쁠 것 같아요, 또.
아, 요런 걸로 김밥 싸놓으면은 김밥 오래 가죠.
음.
요런 밥이면 김밥이 오래 가요.
네.
야, 맛있겠다.
사실은 저희가 만들어 놓은 지 시간이 조금 됐거든요.
네. 네.
근데 식감 하나로 지금 막 만든 그런 밥 같아요.
한번 먹어볼까요?
드셔보세요. 네. 음.
음, 무슨 맛인지 알겠다.
그죠?
씹는 순간 높은 산에 있는 그 비빔밥, 그 산에 가서 먹는 비빔밥 아세요?
음. 음. 맞아요. 맞아요. 등산 갔다가 내려올 때.
네. 그 절에서 먹는 비빔밥.
네.
아, 그 느낌이 날 정도로 식감도 너무 좋고, 그다음에 비빔밥은 사실 우리가 여러 나물들을 건강해지려고 먹는 느낌이 있는데 거기에 현미밥까지 하니까 더욱더 건강을 생각한 맛이다.
네. 그죠?
이런 느낌 나요. 씹으면 씹을수록 맛있어져요.
맞아요.
음.
씹으면 씹을수록 이 다양한 맛과 향, 그리고 이 감칠맛이 나니까 계속 씹고 씹고 이 씹을 때 그 식감이 되게 재밌잖아요.
음. 여러분도 집에서 밥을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반찬이 아무리 맛있어도 밥이 살지 않으면 그 식탁은 오늘 실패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밥이 살아있으니까 반찬이 없어도 이 식탁은 성공했다, 이런 말씀 드리고 싶어요.
맞아요. 초간단 요리지만 담긴 음식의 향과 깊이는 아주 아주 간단하지 않다.
음.
깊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럼 다음 소비자 큐 앤 에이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네, 이번 소비자 큐 앤 에이는 이 김연도 오색 현미를 오래 보관할 수 있는 방법을 궁금해 하셨습니다. 그 해답을 아주 특별한 분이 말씀을 해 주실 텐데요.
음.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김연도입니다.
아, 대표님!
아,
네. 네.
오늘 저랑 또 의상 코드가 딱 맞습니다.
아, <laughs> 그렇습니다.
네.
가장 궁금해하시는 부분이 신선하게 보관을 하려면 어떻게 보관을 해야 하나요?
네. 네.
라는 궁금증이 있었는데 일단 진공 포장이 되어 있으니까 조금 안심인 것 같아요.
네.
그 외에는 어...
진공 포장을 하면은 보통 곡물이 가지고 있는 수분 함량이 한 십사 점 오 퍼센트, 십오 퍼센트를 유지할 수 있고, 곡물은 직사광선이 비치면 안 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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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그냥 아파트 베란다 시원한데 통풍이 잘 되면 두시든지,
음?
네.
아니면 요즘같이 이렇게 김치 냉장고 빈 곳에도 이렇게 하나 넣어 두시면은 수확할 때 그 맛 일 년 동안 가더라도 햅쌀 맛을 그대로 유지할 수 있습니다.
음.
네.
그래서 이게 진공이 정말 중요한 겁니다.
어. 음. 진공만 유지되면 김치냉장고든 냉장고든 어디든 넣어놓으시면 햅쌀 그대로를 느낄 수 있다.
네. 네. 일 년 가더라도 그 맛을 느낄 수 있습니다.
진공 열면요.
네. 진공 열면 바로 드셔야지. 오백 그램이잖아요.
네.
보통 우리가 이렇게 뭐 뜯어서 쌀하고 백미 섞어 드시기 때문에 저들이 그래서 소포장한 게 오백 그램 해서 백미 칠에다 오색현미 삼, 아니면 좀 더 조금씩 불려나가고,
음. 오.
어.
특히나 우리 아이들이 집에 저는 뭐 처음부터 많이 주지 말고 한 칠 대 삼 배합비를 주는 게 좋다.
음.
그러니까
어.
아.
제가 방송 때 자주 얘기하는 게 그겁니다.
우리가 아까도 계속 얘기했던 식감이에요. 이 식감이 이렇게 좋은 이유가 뭡니까?
네. 음.
어떻게 하면은 좀 부드럽게 만들 것인가에 대해서만큼은 저 역시도 정말로 많은 시행착오도 느꼈죠.
그러나 그거를 찰옥미도 좀 넣고 녹미도 넣고 또 찹쌀현미도 좀 넣고, 그러나 또 이렇게 구수한 맛을 우리 아이들 좋아하는 게 또 찰흑미예요.
음. 음.
음.
아까 전에 소개할 때 안토시안 성분 가득 들어있죠. 폴리페놀 성분 가득 들어있죠. 이런 여러 가지 영양소들이 다 그 칼라별로 틀리기 때문에 그래서 현미가 맛이 좋을 수밖에 없다.
네.
네.
그럼 마지막으로 우리 소비자 여러분들께 하시고 싶은 말 있으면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많죠. 앞으로 김연도 많이 사랑해 주시고,
트로트 가수신가요?
아, 저보고 저 지난번에 그
새로 나왔습니다.
네.
설운도, 설운도 씨 많이 닮았다고 그러는데,
어, 그러니까 여러분 신곡 오색현미.
네.
오색현미.
네, 우리 김연도가 부릅니다.
저 많이,
오색현미.
저 많이 사랑해 주시고 정말 맛있게 드십시오.
네.
네, 이 오색 현미에 대한 마음이 느껴져서 더욱더 좋았던 것 같습니다. 오늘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정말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대표님.
네.
네, 오늘은 횡성광명원의 김연도 오색 현미를 아주 꼼꼼하게 살펴봤습니다.
소비자의 눈으로 제품을 보다 꼼꼼하고 깐깐하게 찾아보는 저희 줌마렐라.
다음 시간에도 더욱더 꼼꼼한 리뷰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또 만나요. 안녕!
안녕! 줌마렐라 구독, 알람 설정, 많은 구독 부탁드려요.
좋아요, 필수 부탁해요.